내 종목 어떻게부터 시작할게요. 음, 자, 하락률 종목을 보면서, 아, SK네트웍스 뭐니 이거. 관리 종목. 차, 디모아. 교육주들이 오늘 엄청 빠지죠. 예. 교육주들은 제가 볼 때는 단기성 모멘텀이라서 별로 크게 생각 안 했어요. 비비안도 그렇고 빠지면 타점이 되겠네. 뭐, 물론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계속해서 뭔가 이슈가 되진 않을 것 같아서. 아, 브릿지바이오 이거는 뭐 드린 적 없으니까. 유비온도 마찬가지죠. 음, 유비온이 지금 대장주인데 빠지니까 빠지는 거고. 하실라면 대장주를 하세요. 교육주에 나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거 종가에 들어가는 거죠. 오늘 종가가 타점 위로 보이고, 손절은 여기 손절하면 되죠. 이천 원 정도. 엘엔케이바이오는 언급 안 했던 종목이고, 제가 언급했던 종목만 말씀드릴 거예요. 태경은 괜찮아요 아직. 음. 탄소 관련 종목들은 대장주가 살아있으니까 괜찮아요. 동국이는 제가 별로 안 좋게 봤죠. 단타로만 드렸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지지가 나오면 천삼, 만 삼천 원 지지가 나오면 그때 봐야 되고, 케이비지는 뭐 이거는 지금 이 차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설마 이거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 없겠죠. 야, 이것도 엄청 빠지네. 이렇게 계속 빠지는 종목들은 수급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빠지면서 누군가 사나, 근데 수급이 안 보이네. 이거는 요것도 이 차 상승이 가능한 종목인데 단기 매물대 쪽에서 왔다 갔다 거리네. 하잉크도 마찬가지죠. 아직 괜찮아요. 매물대 밑으로 빠지진 않았으니까. NE능률은 어제 시가에 드렸었고, 하루 이틀 정도는 더 다음 주까지는 움직일 수 있으니까 보실 분들은 보시면 되고, 인성정보 아직 괜찮고요. 코세스 아직은 괜찮은데 더 빠지면은 요거는 비중 줄이셔야 돼요. 비중을 줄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거랑 손절하라고 얘기하는 거랑은 다르죠. 요거는 손절을 해야 되죠. 요런 거는. 요런 건 아직 괜찮고, 웨이버스는 언급 안 했죠 제가. 흥아해운이 대장주죠. 해운주 중에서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아직은 괜찮은데, 예, 다음 주 초에 양봉이 안 나오면 손절을 하세요. 가격으로 보면 천칠백 원 정도. 음, 이거는 뭐 아직 괜찮고요. 이십일선 요거는 손절하면 되고, 슈프리마에이치도 아직 괜찮고, 에스트래픽도 아직 괜찮고, 광명전기는 좀 기다려 보세요. 요렇게 위로 올렸다가 매물대 다시 돌파하려고 하는 종목들은 갈 확률이 많죠. 태경산업은 뭐 아까 태경이랑 똑같은 거니까. 이거는 워낙 작년에 많이 갔던 종목이라서 올리는데 좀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얘는 육천팔백 원 지지가 나와야 돼요. 다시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 또 한번 갈 수 있겠죠. 엘엠에스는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차트는 좋았는데 윗꼬리가 너무 기네.
네, 요거는 여기 시가 깨면은 손절. 누보 아직 괜찮고 이것도 아직 괜찮고요. 매물대 보니까 이제 알겠죠. 남선알미늄은 들고 계신 분들은 여기 박스권 처음 돌파 자리 이천오백팔십 원 정도 지지를 보셔야 되고요. 얘는 아직 괜찮고 넥슨게임즈 아직 괜찮고 얘도 아직 괜찮죠. 예, 교육주들은 똑같이 보시면 되고 얘는 아직 괜찮고 요런 종목은 비중을 좀 줄이세요. 슈어소프트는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팔천육백 원 정도 지지가 나오는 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지금쯤은 수익 실현하셨겠죠. 이거는 한미글로벌은 올해 안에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으니까 모아가실 분들은 지금 타점이면 해봐도 괜찮아요. <laughs> 여기서 제가 한 번 더 드렸었고 여기서 드렸었고 우크라이나, 아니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네옴시티 대장주죠. 어유, 성한 뭐니 또 성한이 날아가네. 일승도 아직 <clears throat> 괜찮고 하이드로 리튬은 간당간당하네. 얘도 전저점까지 볼게요. 이만 팔천 원. 얘도 아직 괜찮고 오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만 쭉 한번 훑어봤어요. 오 분 있다가 낙폭과대 매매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십오 분에 시작할게요.